안녕, 탐미세계예요. 오늘은 제가 이렇게 봉제 인형이 왔습니다. 한 반년 다 된 것 같아요. 반년 넘게 이렇게 온 거고요. 제가 처음으로 시킨 봉제 인형이에요. 아직 봉제 인형 좀 올 게 남긴 했는데 인형을 뜯어보도록 하죠. 인형 두 개를 샀고요. 망토 두 가지를 샀어요. 이거는 왜 샀냐면 제가 할 수 없는 자수가 있어서 제가 샀습니다. 똑딱이. 네, 똑딱이고요. 이거는 이제 망토. 이거는 고무줄이에요. 이 단추를 잘 늘려갖고 잠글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오, 이거 좋은 생각이다. 짱인데? 나도 이거 이렇게 해야지. 짠! 첫 번째 인형. 택토리. 아이돌, 모델명이 아이돌이네요. 네, 14세 이상. 굉장히 땅땅하네요. 오. 얼굴이 너무 넓적해서 조금 이렇게 인형을 사신 후에는 꼭 세탁을 하셔야 돼요. 지금도 이렇게 먼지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 옷 어떻게 벗겨? 아, 다이마루라서 그냥 벗겨져요. 먼지와 보이지 않으시겠지만 먼지와의 사투. 다음에 이거 뭐지? 이거 스카프인 것 같고요. 어? 이거 뭐야? 아, 신발. 설마 팬티인가? 세상에 설마 팬티였습니다. 다음에 요런 망토도 같은 기본 구성이 같이 들어와 있고요. <laughs> 야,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는 우주복 스타일인데 햄토리 스타일, 햄토리입니다. 솜땡이기 때문에 어떡해, 너무 귀여워. 대박. 어떡해, 너무 귀여워. 아, 꼬리 봐. 팩토리였고요. 통토끼. 어떡해, 너무 귀여워. 귀여운 이거 뭐야? 당근. 얘네들은 목이 없어. 아, 귀여워. 얘도 아마 똑같은 구성일 거예요. 기본 구성에. 아, 이렇게 행복할 수가 있나. 네, 똑같이 팬티, 양말, 네, 스카프, 망토, 그리고 토끼 우주복 입혀볼 거예요.
세상에 마상에 진짜 왜 이렇게 귀엽냐. 뭐예요? 자수 너무 귀여워. 와, 이거 보세요. 귀여움이 2배. 꼬리, 꼬리. 대박. 나 이 꼬리 너무 좋다. 다들 햄토리 가방이랑 그 당근 가방. 똑바로 안 돼. 어떻게 해야 되지? 당근이 똑바로 안 매져. 아, 당근이 똑바로 안 매져. 어? 맺었다! 맺었다! 어떻게 맺지? 몰라, 어떻게 맺다. 아, 당근 똑바로 맺습니다. 네, 요렇게 두 인형 온 것을 이렇게 뜯어봤고요. 너무너무 귀여워요. 진짜 완전 만족도 높고. 네. 빨리 씻어가지고 널고 싶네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나 죽을 것 같아. 진짜, 진짜. 또 귀여운 인형들이 꼭 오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탐미세계였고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계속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